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예수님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 기도하며 담대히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사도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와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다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이 말을 듣고 일제히 소리를 높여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권자이신 주여, 주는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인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빌어 성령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째서 이방 나라들이 떠들어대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왕들이 들고 일어나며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항하는구나. 참으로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주의 거룩한 종 예수님을 대적하려고 이 성에 모여서 주의 능력과 뜻으로 미리 정하신 일을 했습니다. 주여, 지금 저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주의 종들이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소서. 주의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일과 기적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기도가 끝나자 모여있던 곳이 흔들렸고 그들은 모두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였다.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재산을 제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서로 나누어 썼다. 사도들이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자 사람들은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중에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이것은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팔아 그 돈을 사도들에게 가져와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기 때문이다. 그때 사도들이 바나바라고 부른 키프러스 태생의 레위 사람 요셉도 자기 밭을 팔아 그 돈을 사도들에게 가져왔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를 듣고 사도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항하는 상황 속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사도들이 큰 능력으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게 되고 자신들의 모든 소유를 사도를 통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눔으로 모든 이의 생활에 어려움이 없게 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주권에 대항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나누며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증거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에게 권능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